할렐루야. 사월 이십일 부활주일 예배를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이며 장애인의 날이고 또 제육십팔 회 음력 생일입니다. 일 년 중에 가장 뜻깊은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부활주일 어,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 제목은 예수 다시 사셨네 입니다. 어, 성경 낭독 부탁드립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요한복음 십오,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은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에서 이십육 절인데요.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삼 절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피터, 베드로죠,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요한복음의 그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죽은 나사로가 부활하는 사건이죠. 마르다나 마리아의 그 동생 그 나사로가 부활한 거죠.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에요. 그래서 죽음에서 자유를, 죄나 율법에서 어떠한 사건에서 나 자신마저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속량을 받았기 때문에 참 자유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생각하며 감사하며 일상에서 날마다 부활의 기쁨을 느끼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 절에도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리셨다고 기록된 대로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과 나를 위해 부활의 확신을 주셨기에 감사한 마음으로 어, 살아야겠습니다. 부활은 히스토리, 역사입니다. 우리가 에이디 아데도니 또 비씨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탄생 전이 에이디고 탄생 후가 비씨, Before Christ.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의 과거에 못난 인격, 성품, 기질은 십자가에 못 박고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때 나도 부활체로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다가 죽어서 영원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옛날에 C채널에 보니까 춘천 한마음교회 성도들이 오직 주만이라는 프로그램에 어, 간증을 어, 매번 하는 걸 통해서 이분들은 패턴이 일정해요. 아마 암송을 시켜서 그 춘천 교대 어, 학생들을 대상으로 처음에 어, 전도했던 것 같은데 그게 어, 폭발적인 부흥의 원동력이 됐어요. 십자가 고난만 어, 가지고 이렇게 전도하니까 아마 복음이 어, 이렇게 먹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이, 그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기로 작정하고 성도들에게 이렇게 가리키고 교육시켜서 예, 전도하게 했는데 그 열매가, 전도 열매가 주렁주렁 어, 열려서 교회가 어, 성장하고 부흥됐다는 음, 고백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 Passion of Christ 영화처럼 십자가 죽음 없이 부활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 이렇게 기차열이 두 개로 가는 것처럼 균형과 조화가 어, 맞아야 돼요. 근데 이 초대교회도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보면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있는데 바리새인은 부활을 믿고 사두개인은 믿지 않아요. 그래갖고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보면 전도하다가 이제 끌려가잖아요. 근데 공회에서 바리새인도 있고 사두, 사두개인이 있으니까 그 거기서 논쟁이 불러일으키는 게, 아니 나는 부활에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어, 저 사두개인들 어, 부활이 없다고 하더라. 그래서 나를 지금 잡아들인 거 아니냐. 그래갖고 사두개인하고 사두개인하고 싸움을 붙였어. 그래갖고 자기가 모면한 사건도 있었어요. 어, 이 땅에서 천국 시민으로 삶을 살아가는 성도만이 죽어서도 천국 가요. 부활의 소망이 없는데 그 여호와 증인 같은 데는 이 땅에서 천국이라고만 강조하는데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사람으로는 구원할 수 없나니 천하 만민에게 구원받을 이름을 준 적이 없다고 하셔요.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어, 죽느라 고백했어요. 창세기 일 장 오 절에 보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래서 저는 저녁에는 죽고 자아가 깨지잖아요. 아침에는 또 어, 부활하는 거예요. 다시 태양이 뜰 때 나도 일어나잖아요. 상기. 제 이름이 차상기. 오늘 생일이잖아요. 기상한다고 그러잖아요. 거꾸로 얘기하면. 음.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오늘이 최고의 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하는데 오늘이 끝이라고 생각하면 시간을 이십사 시간을 가장 소중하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어, 시간을 아끼면서 살지 않겠습니까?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이처럼이 십자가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한 십자가 사랑이에요. 십자가 사랑을 우리가 알아야 부활의 기쁨을 깊이 깨닫게 되는 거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더블로 너에게 이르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얻을 것이 아니고 과거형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 믿는 사람은 무덤에 머물 수가 없어요. 삼 일 만에 예수님이 부활한 것처럼 우리도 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이치요. 그 후에 심판이 있는데 우리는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의 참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죽어서도 영원한 천국으로 입성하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증거를 우리가 확실히 갖고 전도해야 돼요. 전도할 때 어, 성경에 부활에, 부활에 대한 기록이 천이백삼십구 번이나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째, 빈 무덤이라는 거야. 예수님만이 빈 무덤이야. 불교의 석가모니, 힌두교, 유교, 그 공자 무덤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중국에 가면 관광지로 유명하죠. 뭐 석, 저 마호메트, 이슬람 종교 지도자 다 큰 무덤이 있고, 우리나라 그 역대 왕들 보면 대단해요. 왕릉 가보면 선릉 같은데, 어? 태릉 같은데, 저기 서오릉 가보면 어, 어마어마하게 그 무덤을 만들었는데, 경주도 고분 가보면. 근데 예수님은 빈 무덤이에요. 무덤이 없어요. 부활했다는 증거예요. 병사들이 경비병을 두 명 세워놨어요. 근데도 예수님은 부활했다는 거죠. 두 번째, 확실한 목적, 목격자가 열두 제자 외에 오백여 형제가 음, 그 고린도서 오늘 읽은 십오 장 오, 육 절하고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 그 한두 명이 본 게 아니에요. 박종철 고문 치사 사건에 한두 명이 봐갖고 나중에 발각이 돼서 온 나라가 시끌벅적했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 오백 명이면 그게 증거예요. 오늘날까지 그 요세푸스 이스라엘 역사 어, 학자가 어, 기록된 서적에 확실히 나와 있죠. 그리고 어, 동아 백과사전 같은데 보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삼 절에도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승천 전 사십 일간 제자들에게 열 번 정도 나타났어요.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에. 그리고 성경 신구약 육십육 권의 예언과 성취에 어, 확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정확무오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약속을 변개하시지 않는 분이에요. 또 네 번째, 역사학적인 어, 증거가 어, 기록된 모든 서류에 있고, 다섯 번째, 고고학적 증거를 어, 고고학 박사들이 찾아내고 그리고 어, 확실한 증거가 있죠. 예수님이 죽을 때 휘장이 어, 딱 갈라졌잖아요. 우리가 죽으면 끝인데 예수님이 십자가가 그 요단강을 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믿는 자는 어, 확실히 어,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다가 어, 잠자듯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거야.
그, 예, 그 스데반 집사가 설교하고 돌에 매맞아 죽으면서 하늘을 보고 우편에 예수님이 계신 걸 보고 웃으면서 어, 잠자듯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나의 영혼을 아버님 손에 의탁하는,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고백하고 음, 순교했죠. 첫째 번 순교가 스데반 집사예요. 또 마지막으로 어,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예수님의 제자들의 완벽한 변화야. 열두 제자 사도 요한 빼놓고 베드로는 예, 예수님 세 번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는데 십자가에서 거꾸로 매달아 처형당하고, 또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은 백이십 문도들 제자들 보면 어, 정말 어, 화형이나 톱으로 켜서 죽거나, 또 어, 쿼바디스나 이 어, 기독교 영화 보면 그 예수 믿는 것만으로도 그 로마 황제들을 통해서 그 원형 경기장에서 사, 사자의 밥이 되면서도 웃으면서 당당히 예수를 증거한 제자들을 보면 어, 확실히 예수님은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베드로는 성령 받고 남자만 삼천 명이면 여자하고 아이들까지 한 번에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백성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심지어 오천 명까지 세례 줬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부활절에 우리가 할 수 있는 행사가 있잖아요. 전통적으로 계란에 그림이나 이렇게 모양을 내갖고 주변 사람들에게 나눔 행사하면서 예수 부활 증거를 하면서 전도를 하죠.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성탄절이 변, 어, 변형된 것처럼 어, 계란도 미국에서는 돌로 풍선에다가 그림을 그려갖고 나눔을 행사하는데 이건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진정한 부활의 기쁨을 그 알지 못하는 거예요. 계란이 이십 일간 어미의 그 품을 통해서 부화가 되잖아요. 이십 일 후에 에디슨은 자기가 품고 있었지만은 계란이 그대로 있으면 계란인데 한 알이 어, 밀알이 어, 땅에 어, 심겨 썩으면 많은 열매가 겨자씨가 맺히는 것처럼 계란이 부화가 되면 병아리가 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가 내 안에 계시잖아. 죽으면 우리는 부활체로 영원한 천국에 낙원에 극락에 들어가는 거예요. 불교에는 극락을 많이 극락왕생 쓰는데 불교에는 부활이 없어요. 그들은 다 무덤이 있는데 무슨 부활이 있어요? 부활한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은 나사로도 죽은 지 삼 일 만에 시체가 썩었네 나는데 나사로야 나오라니까 어? 시체 동여맨 걸 어? 세마포 벗어던지고 나오고 살았잖아요. 그리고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예수님이 살리셨잖아요. 석가모니가 살린 사람이 있습니까? 공자가? 어? 마호메트가? 석가모니가? 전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냐. 솔로몬의 잠언서잖아요. 아니 전도서잖아요. 근데 오늘날 안타깝게도 반려동물, 개, 고양이, 고양이를 뭐 반려묘라고 그러나? 참, 참 개념이 없는 사람들이 그 우울증이나 어, 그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개나 고양이를 사람보다 더 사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김건희 여사가 그 운동을 해서 그 보신탕, 그건 뭐야, 개 뭐 그런 걸 없애는 운동도 하고 음? 하는데 그 사랑을 사람에게 쏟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혼이 없는 물질에 그냥 다만. 그러므로 개 반려모 고양이 집사라고 했는데 장례 묘가 성행한다고 그래요. 응? 애견 카페, 애견 미용실, 아, 이거는 절대 아니 되는 거예요. 불교나 윤회설이 에? 있어서 개, 고양이가 환생한다고 사람으로 몇 억겁년을 거치고 한다는데 착한 일하면 선으로 고행으로 천국은 절대 못 가요. 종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확실한 성도만이 천국에 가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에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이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삼백육십오 일 저녁에 죽고 아침에 살고 이십사 시간 부활의 기쁨을 증거하면서 그리스도의 삶을 내 몸의 흔적을, 그리스도의 흔적을, 예수의 흔적을 남기는 참된 복음적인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